21장부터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3년 기간에 있어서 마지막 한 주간은 사실 그렇게 긴 기간은 아닙니다. 셈해 보면 한 156분지 1 정도밖에 되는 짧은 기간인데, 성경의 기록은요, 마지막 이 한 주간이 복음서의 한 3분의 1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짧은 한 주간이 성경 전체 속에서는, 복음서 말씀 속에서는 3분의 1이 기록됐다는 것은 그만큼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이 참 중요한 기간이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는 거고요. 참고로 얘기하면 오늘 본문 마태복음 21장부터 28장까지가 마지막 한 주간 말씀의 내용이고요. 마가복음은 11장부터 16장까지가 예수님 마지막 한 주간 말씀이고요. 누가복음은 19장 28절부터 24장까지가 마지막 한 주간 얘기고요. 요한복음은 11장 51장부터 21장까지, 이게 예수님 마지막 한 주간 말씀입니다. 한 주간의 얘기가 참 길게 여러 곳에서 많이 설명된다는 것은 무슨 뜻이라고요? 참 중요한 한 기간이었다라고 하는 얘기고요. 자, 오늘 본문 2절과 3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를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 말씀 아니고도 여러 곳에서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지요. 말씀 한마디로 풍랑을 잔잔케도 하고, 말씀 한마디로 죽은 사람도 살리기도 하는 이런 전능함이 예수님에게 이런 전능함이 있었다는 것 우리가 다른 곳에서도 알 수 있지만, 특별히 오늘 본문 2절 3절 보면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전지하신 분이다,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의 얘기입니까? 예수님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2절 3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예수님 마을에 내려가면 나귀 새끼가 매어 있다는 것을 보시지도 않고 알고 계시다는 얘기고요. 또 그 나귀 새끼를 풀어가지고 데리고 올 때에 사람들이 뭐라 할 건지 아시고 그들이 뭐라 하면 주가 쓰시겠다라 이렇게 할 말까지 일러주시는 거 보니까 예수님은 보시지도 않고 아시는 전지하신 분이다. 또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보면 주가 쓰시겠다라.
예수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주라 스스로 칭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마태복음 말씀 쭉 살펴서 아시겠지만 복음서 말씀을 쭉 보면 우리 예수님은요, 스스로 자기를 주라 칭하신 적이 별로 없으십니다. 오늘 본문에 비로소 자기를 주라. 보세요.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십니다. 사람들이 기이 여깁니다. 그때 예수님이 당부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를 드러내는 일에 있어서 예수님 그렇게 밝히지 않으셨던 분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마지막 한 주간 이 기간에 있어서는 당신의 권위, 당신이 누군지를 스스로 밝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고요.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살필 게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입성하면서 왜 나귀 새끼를 타셨을까라는 얘기입니다. 생각해보면 보모도 당당하게 걸어서 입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기왕에 짐승을 타실 바에는 말을 타시지요. 백마를 타시지요. 왜 초라하게 나귀 새끼를 타셨을까? 여러분, 예수님이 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이유가 어디 있지요? 이거는요, 첫째 하나는 성경 말씀을 이룬 겁니다. 스가랴서 9장 9절 말씀을 보면 한 예수님 요 예루살렘 입성하시기 전 한 약 500년 전에 활동했던 선지자 아닙니까? 스가랴서 9장 9절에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를 통해서 주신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푸시며, 그다음 말씀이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에 관한 것은요, 예수님이 은 30에 팔릴 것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까지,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실 것까지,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나귀 새끼를 타실 것까지 구약에는 다 예언되어져 있었어요. 예수의 사건은요, 어느 것 하나도 우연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다 예정하신 대로, 계획하신 대로 예수에 관한 것은 다 그렇게 정해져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다. 이거는 구약 성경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을 예수께서 이루신 거예요. 두 번째 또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이 왜 나귀를 타시고 입성을 하셨을까? 나귀는요, 평화의 상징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나귀 타시고 입성을 하신 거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나귀를 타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 하나를 놓고 보면서 하나님의 지혜, 야, 하나님은 참 섬세하시다. 저는요, 이런 깨달음을 받습니다. 생각해 봅니다. 지금 예루살렘은요, 로마 군대가 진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스라엘은요, 예루살렘의 식민지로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예수님께서요, 화려하게 백마를 타고 입성을 하시고, 동시에 예루살렘 온 거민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환호성을 지른다. 로마 군대 입장에서 보면 그게 어떻게 보여졌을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초라하게 나귀 새끼를 타시고 입성하신 예수님 모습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단벌 옷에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을 입성합니다. 그때 예루살렘 거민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소리를 지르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막 그렇게 예수를 불러댑니다. 로마 군대 입장에서 보면 그 모습이 어떻게 보였을까? 이거는요, 정치적 행렬이 아닙니다. 군사적 행렬이 아닙니다. 이거는요, 그들 눈에 보면은요, 어떤 무슨 소꿉장난 같을 것이고요, 그들 눈에 보면 민족적 축제로 보였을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보이지 않았다면 예루살렘에 진치고 있는 로마 군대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어떻게 하셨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이거는 하나님의 지혜이구나. 이건 하나님의 섬세함이구나. 여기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구나. 깨닫게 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지혜로 살 수 있는 하늘 백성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이 세상을 살면 여러분 쓸데없는 오해 만나지 않을 거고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면 만 가지에 있어서 우리의 소기에 목적한 것을 부딪힘 없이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하나님의 도움받아서 형통해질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깨달음을 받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지혜 늘 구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본문을 통해서 한 두 가지 교훈을 얻게 되어집니다. 첫 번째 교훈, 하나님의 뜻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직접적 관계가 없는 것은 허례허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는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입성하는 그 모습 보면서 만약 인간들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우리 인생들이요, 이 땅에 살면서 어떤 것을 계획합니다. 어떤 것을 목적을 세웁니다. 그것을 이루고 전진해 갈 때 그 목적을 이루는 과정을 보면 우리는요, 보여지는 것에 치중할 때가 있고요, 보여지는 것을 화려하게 포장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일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요 목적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유와 목적도 인류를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겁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오직 하나, 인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예루살렘 들어가시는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겁니다. 하여 말을 타면 어떻고 나귀 새끼를 타면 어떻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어서 십자가에 죽으시면 되는 거기에 예수님 보여지는 것에 별로, 나타나는 것에 별로 허례허식하지 않고 목적을 이루는 그 일에 치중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바꿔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 얘기합니다. 사람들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사람들이었다면, 저 같았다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주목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향해서 박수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자칫하면 보여지는 것에, 별로 중요하지 않는 일에 괜히 가치를 두고 그거 자랑하고 싶어서 보험을 내고 아마 백마 탈 수 있었을 겁니다. 아마 화려한 복장으로 입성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그러하지 아니하시고 그저 목적을 이룬 일 외에는 예수님 허례허식하지 않고 그저 순수하게 중요하지 않은 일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과 상관없는 일이라면 예수님 거기에 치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도님들, 천국 가는 일이 아니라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과 별로 상관없는 일이라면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저 넓은 마음으로 양보하며 편안하게 쓸데없는 일에 목숨 걸지 않고 본질을 중시 여기는 이런 삶의 모습 갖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본문을 통한 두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에 온 예루살렘 거민들이 길거리에 뛰쳐나왔어요. 역사학자들의 기록에 의하면, 연구에 의하면 이 당시에 예루살렘에 한 250만, 270만의 사람들이 운집해 있었을 것이다. 그 사람들은요, 유월절 절기를 지키려면요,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다 모여드는 그러한 전통이 있었잖아요. 이 당시 예루살렘에 모였던 유대인들이 한 250만 이상, 270만 그 정도의 사람들이 모였을 거라는 거예요. 추측하건대 그 사람들이 길거리에 다 쏟아 나온 것은 아니지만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길거리에 쏟아 나와서 예수님 입성하실 때에 겉옷을 길거리에 깔며 나귀 위에 자기들의 옷을 깔아 덮으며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예수를 그렇게 찬송했었습니다. 예수를 그렇게 불러댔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다 어디 갔습니까? 우리를 구원할 자가 예수라고 그렇게 외치던 그 사람들이 다 어디에 갔습니까? 한순간, 한순간 다 등을 돌리고 심지어 예수를 향해서 돌을 던지고 침을 뱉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 모습을 그들이 보입니다. 이거요, 유대인들이 보인 모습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종려나무 가지 들고 우리를 구원할 자로 외치던 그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등 돌려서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해야 된다고, 빌라도가 예수를 살려줄 것이냐, 누구죠? 또 하나, 바나바를 살려줄 것이냐, 다 예수를 죽여야 된다고, 바나바를 살려줘야 된다고 그렇게 외쳤어요. 그렇게 외쳤어요. 한순간 등을 돌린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 될 수 없습니다. 언제 사람 변할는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을 분, 우리가 의지할 분은 누구 한 분밖에 없다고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사람 의지하고 사람 믿으면요 실망할 일밖에 없고요. 세상 영광에 붕 뜨지 마시고요. 사람이 나를 알아준다고 으쓱거리지 마시고요. 겸손하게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늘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묵묵하게 주의 길 가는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살아드리는 하늘 백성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향해 박수 쳐줄 때 교만하지 말고요. 사람 변합니다. 우리 역대 정권 봤잖아요. 대통령 지지율 뭐 90%, 60%, 대통령 지지율 50% 뭐 하루아침에 역적됩니다. 하루아침에 사람들로부터 별소리 다 듣습니다. 이게 인생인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십시다. 하나님 의지하십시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귀하게 살폈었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렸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부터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이다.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교훈받게 됩니다. 전지하신 분이다. 예수님 자기를 주라 스스로 칭하심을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 <clears throat> 왜 나귀 <laughs> 새끼를 타셨는가? <clears throat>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겸손한 모습을 보이시려고 겸손하신 주시기에 또 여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는 말씀을 설명드렸습니다. 본문이 주는 우리의 교훈이 뭡니까? 예수님 허례허식하지 않고 보이는 것 치중하지 않고 그저 본질적인 일에 중심을 두셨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사람 믿을 일 아니다. 하나님 믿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